어? 죽여라! 아, 그러니까 뭐 이유를 얘기를 했더니 그냥 목적을 얘기해라. 이건 뭐 아예 그냥 뭐랄까? 저런 거예요. 보통 사회에서 이런, 어? 밥 줘 하면은, 어? 예를 들어서, 아, 물론 밥줘 같은 거는 배고프니까 그러지만, 어? 뭐 사줘! 어? 예를 들어서, 이거 애들, 저는, 애들, 그러니까, 나이가 적으면 애라서 그렇다, 미성숙해서 그렇다 치지, 나이가 많은 새끼도 있다는 거면 얘는 저능한 거예요, 저능한. 정신병원에 집어내든지, 특수학교에 보내든지, 치료가 필요한 거예요. 근데 얘들이 이런 짓을 한다고. 어? 아니, 도대체 왜 죽여야 되냐고, 왜? 예? 응? 무슨 일을 했길래 죽여야 되냐고. 근데 대답은 뭐야? 죽여라! 이거. 어? 그러니까 답이 없으니까, 나 모르겠다. 나는 일에 무서우니까 니들이 알아서 해 하면서 손을 씻어버리잖아요. 어? 솔직히 그걸로 씻어준다는 것보다는 상징적으로 보여주니까, 그러니까 그제서야, <laughs> 그나마 한숨 더 떠서, 어? 피를 우리에게 돌려라. 피를 돌려라. 답이 없는 거예요. 답이 없는 거예요. 지금 이게 마귀 들린 사람들 정치예요. 아까 말했죠. 지금도 예수님 대적하는 사람들 이유가 있습니까? 아까 말했죠. 처음에 그럴싸하게 막, 뭐 이유를 대고 뭐 어디서 주워 들은 얘기 막 하는 거예요. 심지어는 어떤 등신, 아니, 진짜 병신, 등신 같은 게, 아니, 내가 어느 날 이제 유튜브 자막하는데, 아니, 불교에 있는 중들이, 이 중대가리 새끼들이, 예? 도를 데려다가 반기독교 강의, 기독교는 이렇게 해서 문제야, 저렇게 문제, 이런 반기독교 강의를 듣고 쳐자빠진 거예요. 이 등신 쓰레기들이. 그 도일이란 놈이 신학교 출신이라는 걸 아십니까? 어? 아니, 지들이 연구를 해서 문제가 있다고 말을 해줘도 보지, 반대해서 그걸 배워? 얼마나 아는 게 없이. 그전에는, 근데 왜 이걸 하는지 아세요, 여러분? 아휴, 이게 진짜 너무 추잡스러운 거예요. 옛날에는 다른 반기독교 교육을 했어요. 옛날에는 반기독교에 대해서 반감이 많고 기독교를 어떻게 대적해 보려고 다른 반기독교, 고유의 반기독교 교육이 따로 있어요. 불교놈들한테. 그게 뭐냐면, 그 서양놈들이 쓴, 예수님이 뭐더라, 젊었을 때, 뭐, 기록되지 않은, <laughs> 말도 안 되는, 예? 기록되지 않은 젊은 시절에, 뭐야, 인도 가서 불교 배웠다, 이런 식의 이상한 내용이 있어요. 근데 이걸 전문적으로 불교놈들한테 가르친 거예요. 어? 이렇게 중들한테, 중새끼한테. 일반 신자한테도 은근슬쩍 가르쳐주고. 나 그래서 저 복음 전하다 그 새끼를 한번 만난 거야. 그 이상한 여자한테 불교 믿는다는데 그걸 배웠다고 알려주는 거야, 나한테. 아, 답답해서 진짜. 예? 근데 문제가 뭐냐, 이 더러운 짓은, 여러분 아신가? 왜 더러운 짓을 하면 안 되는데요? 더러운 짓은 썩은 거를, 여러분, 썩은 거를 멀쩡한 음식 옆에 갖다 같이 한 바구니에 담으면 됩니까? 사과 같이 다 썩는 거예요. 얘들 이런 더러운 습성이 물드니까, 아, 이거를 다른 데도 적용시킨 거예요. 대표적인 거니까. 그래서 최근에 나라 말섬이 사건 난리 났었죠. 나라 말섬. 어? 어? 한글은 세종대왕이 만든 게 아니다. 한글은 불교가 만들었다. 그래서 불교 위대하다. 뭐 이렇게. 예? 그게 애초에 그냥 영화로 상상해서 만든 게 아니라 그런 위서가 있고 그렇게 만들었다는 헛소리하는 위서가 있고 위서를 막 이 <laughs> 위서를 원래 불교들이 이 지들끼리 막 쑥덕쑥 했는데 불교 중대가 이렇게 쑥덕쑥 했는데 이걸 본격적으로 영화를 만든 거예요. 난리가 나, 난리가 아니야. 나라가 다 뒤집어지고 영화 유튜브 하는 생각 있는 영화 유튜브 하는 사람 다 되게 불기탱체에서 완전 개소리 하지 말라고 미친. 나중에 어떤 영화 유튜브는 심지어는 영화 유튜버인데도 어떤 짓을 했냐면 당시 그 극장 앞에 처음 공연할 때 극장 앞에 그거 찍은 동영상 가지고 분석해서 보여준 거예요. 아니 정말로 그렇게 순수한 창작이라면 왜 감독이라는 새끼가 우리나라 잘 나다가 그 방구나 낀다는 좀 고위직 승려도 한 열대 명을 그 현장에 만나가지고 악수하고 포옹하고 섹스로 지랄을 하냐고. 응? 물론 그 얘기가 섹스 지랄까지 얘기했지만 딱 그 동영상을 보여주면서 이거 뭔가 <laughs> 있는 거 아니냐. 이게 진짜 그들이 말한 순수한 창작 활동이야, 이딴 짓거리 하는 게. 아니, 근데 사람들 모르는 거야. 왜 이런 짓을 했을까, 불교가? 왜 이런 짓을 해? 평소에 하던 게 그런 짓일까? 평소에 하던 게 뭐야? 아, 기독교는 가짜다. 기독교 실제 불교에서 배운 거다. 이런 자기 정신승리 그런 세뇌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이게 다른 것도 다 통용되는 줄 아는 거예요. 그래서 한글도 그렇게 했다고 헛소리 한 거예요. 그래서 전문가들이 와서 다 밝혀낸 거예요. 그 책 다 위서다. 왜? 이걸 시대도 안 먹고 이 옛날에 존재도 이상 이 시대에 안 맞는 이상한 단어도 그 시대에 없는 단어도 나오고 그 위서에는 이거 그러니까 옛날에 없고 요즘 생겨난 단어가 있는데 그게 쓰여지고 막 완전히 개사기다. 그리고 심지어 이 새끼가 어떻게 한글 만들었냐, 천정에 있는 무슨 대들보 그거 보고 만들었는데 이게 심지어 일제시대 때 일본 놈들이 한글 만들 때 발성기관 가지고 만든 게 아니라 창호에 있는 창호살 보고 만들었다고 사기치던 그것까지 받아들인 거예요. 완전 개쓰레기. 그래 왜 이런 짓을 할 수밖에 없냐? 물드는 거예요. 물드는 거. 생각이 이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아까 내가 이 얘기를 왜 했냐? 그다음에 요즘도 그래서 기독교 대적하는 사람들은 뭐 아는 게 있냐 이거야. 차라리 스스로가 뭘 연구해서 발표나 했으면은 참신하다 뭐 그런 시각이라도 있네라고 말을 해주지. 어디서 주워 들은 얘기. 어디 뭐 도로치지 도키산 이런 새끼들 양놈들이 한 얘기는 어떻게 그렇게 시주 따지 보지 했는지 되도 안 되는 이상한 뭐 기독교가 어디서 뭘 베꼈다. 어? 보니까 다 근데 내가 왜 웃긴지 아세요? 아니 기독교가 어디서 뭘 베꼈는데 그 베낀 게 뭐냐면 순식간이에요. 전 세계 모든 신화에서 하나씩 다 베꼈다는 게 나중에 보면 다 전 세계 모든 신화 다 베꼈. 심지어 기독교는 그들 주장대로라면 기독교 어디서 베꼈는지 우리나라 건국 창세신화에서 베꼈어요. 왜? 대홍수. 전 세계에 있는 전 세계 모든 신화 다 대홍수인데 그 대홍수 기독교가 베낀 거 아니에요. 근데 반대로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십시오. 기독교가 베낀 겁니까? 아니면 그들이 성경을 보고 지들이 베껴서 만든 겁니까? 반대로 이게 뭐냐면 홍수가 진짜 대홍수가 온 인류를 온 지구상을 뒤덮었다고 대홍수가 있었다는 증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생각이 삐뚤어진 거예요. 그냥 생각이 삐뚤어진 거예요. 어떤 사실을 봤을 때 그 해석을 삐뚤어지게 하는 거예요. 아주 거기에 특화된 거예요, 애들이. 그러니까 요즘 세상이 이 꼬라지지 다. 이게 마귀 자식들 특징은 어떻게 마귀 자식이 되냐. 생각이 없어야 되는 거예요. 생각이 있고 뭐 논리가 있고 뭐 아는 게 있으면 마귀 자식 못 되는 거예요. 머리를 진짜 비워야 되는 거예요, 진짜. 어? 대갈통을 비우고 마귀적인 생각으로 가득해야지 이 마귀 짓하고 하나님 대적할 수 있는 거예요. 이놈들처럼 지금도 그렇고 문제는 걔네들이야 그 해다 지가 망하다지. 여기는 이 새끼들은 뭐냐 이거예요. 얘네들이 바리새인이 사두개인이에요. 아무것도 모르는 일반 대중이라고 어떻게 보면. 얘네들 왜 선동을 당하는데 이 멍청하게. 우리나라도 왜 지금 망조가 들었습니까? 선동에 넘어가는 거, 뭐 기독교가 이상해, 저기 이상해. 나중에 시간 나면 한번 얘기하겠지만 기독교가 이상한 게 아니라 사람들이 너무 맹추하고 어린이 같은 거예요. 이거 이런 거 똑같아. 기독교에서 비판을 하면 이거 뭐 애들이 말하기에 우리 아버지 너무 이상해. 아버지 담배 피는 거 나쁘다고 그러면 자기는 피워. 술 마시는 거 나쁘다고 그러면 자기는 피워. 어? 어? 아니 왜 피는데? 사회생활이 어떤지 사회생활의 무서움이 어떤지 모르는 얼라들이나 그런 개소리 하는 거지. 응? 학교 군대가 그렇게 힘든데 학교 군대 나와서 세상 직장 생활하고 세상 일 해서 보니까 그거는 차라리 편했다 이런 말이 얼마나 물론 이제 학교에서 맞아가지고 정신병자 되고 학교에서 이지미 당해서 정신병원 들어간 경우도 있고 군대에서 맞아가지고 정신병원 걸려가지고 정신병원에 들어간 경우도 있고 물론 케이스는 다양해요. 어? 어? 학교생보다 사회생활이 훨씬 편한 사람도 많아요. 근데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일반적으로 보면 사회생활이 그렇게 힘든 거예요. 왜 담배를 피고 왜 술을 마시겠습니까? 그렇다고 술 마시고 담배 피라가 아니라 세상에 그 힘들고 어렵고 그렇게밖에 살 수 없는 그렇게라도 직장 생활을 해가지고 가족들 먹고 살려는 그 이해는 하냐 이거. 그걸 이해나. 아무것도 아무것도 기독교가 왜 그러냐고? 어? 기독교가 그러니까 그나마 우리나라가 편하게 사는 거야. 안 그래서 이슬람이 지배하고 그 불교가 지배해서 이 나라 이 꼬라지 어떻게 됐겠나? 응? 여러분 아십니까? 멍청한 세상 사람들 중에 대표적으로 기독교에서 비판한 게 뭐예요? 왜 이렇게 기독교는 서로 싸우냐 이거예요. 근데 내가 간단히 이유는 가더라고. 어떤 사람이 미국의 테러 대책을 회의하는데 이제 <clears throat> 레바논에서 망명한 사람이 그 회의를 주재하는데 어떤 순진한 이슬람 아줌마가 물어보는 거예요. 이슬람 대부분은 착하고 선량하다. 그런데 왜 이슬람을 자꾸 왜 <clears throat> 테러리스트로 보냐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길래 간단히 설명했어요. 이슬람 대부분이 착하고 선량한 거 나도 안다. 근데 잡아라. 일제가 수백만 명을 죽인 일제가 그 일본 놈들이 일제에 속했던 일본 사람들 대다수는 선량하고 착하고 선량했다. 어? 나 독일 나치도 마찬가지다. 대부분의 독일인들 착하고 선량했다. 어? 아, 소련은 안 그렇고 그러면은 어? 뭐 징기스칸 모르겠네. 걔들 몽골 놈들 삶이 그렇지, 그죠? 다른 나라 다 그랬다고.
어? 근데 문제는 소수의 그 나쁜 놈들이 정권을 잡고 이걸 휘두른다 이거 이러면서 막 학살을 막 한다 이거 얘네들이. 근데 거기에 재미있는 기독교는 안 나오는 거야. 왜 기독교가 안 나올까? 예? 간단해요. 사람들이 인정한 대로 그 불교든 힌두교든 이슬람이든 다 착하고 선량해. 정작 기독교는 대부분이 악하고 간악해. 악하고 흉악해. 그래서 시도 때도 없이 복음 전파한다고 난리치고 뭐 어디 난리치고 기독교인은 예? 대다수가 다 악하잖아요. 악하니까 어때? 정말 IS 같은 히틀러 같은 이게 무슨 스탈린 같은 놈들이 정권을 잡고 싶어도 <clears throat> 자기 내부에 기독교에서 그런 새끼가 나타나려고 해도 자기 내부에 기독교라고 싸우다 힘들어가지고 나중에는 또 정권 제대로 권력 발휘도 못하는 거예요. 중요한 그렇다고 그러고 기독교인들이 뭐 다 돌아다니면서 화형시켜두고 걔네들은 화형시키고 참수해버리지만 이게 뭐냐 이거예요. 세상은 순진하게 살면 안 되는 거예요. 단지 누가 착하고 선량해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착하고 선량하니까 그런 쓰레기들이 정권을 잡는 거지. 그렇다고 그 기독교인들이 개개인이 맨날 사시미 들고서 지나다니면서 하나님 안 믿다고 칼로 쑤시는 거 말이 안 되는 거고 그거는 십자군이 하는 짓거리고.